그래서 가장 기본적으로 우리가 할 것은 교회에 오는 사람들을 점검하는 거예요.
아멘.
아무리 신앙생활 열심히 하고 전도만 했다 하더라도 한 번쯤은 점검하시기 바랍니다.
아멘, 아멘.
아멘. 왜냐면 지도자들이니까 교회를 아시잖아요.
예수
속을 수 있어요. 아주 처음 이제 아, 전도하기 얼마나 힘들어요. 아, 내가 이 지금 교회 옆에 이사 왔는데요. 차 타고 교회 왔습니다. 어이, 어서 오십시오. 환영하잖아요. 그죠? 기쁘게 들어 환영했는데 열심히 합니다. 열심히 해요. 막 봉사도 하고 헌금도 많이 하고 막 한다고. 그러면 이제 직장 준다고, 그죠? 어, 집사도 주고 그다음에 장로시키고 세력을 일으킨다면 이제 딱 들어가지고 목사 배척하고 교회 뺏고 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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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있잖아요. 그죠? 그런 면에서 처음부터 철저하게 점검하시기 바랍니다. 아멘. 어떻게 점검하냐? 예수, 예수 그리스도를 알고 있는가?
그리스도.
그 다음에 믿고 있는가? 영접됐는가? 예수에서 알 수 있어요. 하도 많이 들으니까. 그죠? 지식적으로 안다고. 그리고 믿어 말할 수 있어요. 믿어. 아, 예수 그래 하나님이시여, 사람이시여. 죽고 살아나셨어. 한 오늘 다시 오신대. 아, 내가 알아. 나 믿어. 그러고는 안 된다니까요. 그분이 나의 주님으로, 나의 주님으로 마음속에 모셔드렸는가를 점검해야 됩니다.
아멘. 아멘, 아멘.
아멘. 그래서 대화하다 보면 이제 알잖아요. 그죠? 정말 예수님을 영접한 사람인가? 구원받은 사람인가? 구원 확신도 가는 있는 거예요. 구원받은 사람인가? 아닌가? 지식적으로 하는 사람인가? 맛있는 음식을 앞에 놓고 아, 맛있겠다. 먹으면 배부르겠다. 알고 믿어요. 안 먹으면 소용없는 거잖아요. 생명 되신 예수님께서 내 안에 나의 주님으로 영접되지 않았으면 소용없는 하는 거예요. 아멘. 이것을 세밀하게 점검하시기 바랍니다. 근데 그때부터 이제 출발이 되는 거죠. 그래서 점검한 다음에 거기에 맞춰서 전하는 거죠. 이게 전도잖아요. 이 전도가 정말 중요하더라고요. 전도가. 왜 전도가 중요하냐? 하나님은 처음부터 전도에 밀어내는 방법으로 구원할 계획을 세우신 거예요. 아멘.
아멘.
그래서 예수님께서 우리 말씀하신 나는 전도하러 왔다. 어. 그래서 막 틈만 나면 전도하시는데 자신을 전도, 전하는 거죠. 아멘. 나는 하나님이야. 구약에 예언된 내가 왕이고 제사장이고 선지자고 하나님이야 라는 걸 증거하면서 내 말을 못 믿겠잖아. 내 하고 있는 일을 믿어라 하고 기적을 행하신 겁니다. 기적이 목적이 아니에요. 기적을 보면서 하나님께서 믿으라는 거예요. 아멘.
그래도 안 믿으니까 이게 참 놀랍죠. 그래서 우리가 안 보고 믿는 것 자체가 기적입니다. 여러분들은 기적 체험하고 있습니다. 다 바랍니다.
아멘. 아멘, 아멘.
은혜입니다. 은혜. 가장 큰 은혜를 받고 있습니다. 그래서 전도하는 거예요, 전도. 이 전도도요, 훈련을 받아야 돼요. 저부터 믿어라. 뭘 믿어? 알고 믿어야지, 그죠? 그러면서 구체적으로 전도 훈련을 받으시길 바랍니다.
네.
씨씨씨 사회문제도 좋고요. 또 요즘 교회 안에서 전도법도 좋고요. 리비에서 브릿지도 좋고요. 어떻게든지 자기가 잘할 수 있는 전도 방법을 확실하게 해서 전도할 수 있는 훈련을 하시길 바랍니다.
아멘.
네, 전도예요, 전도. 전도. 그래서 전도해서 그 사람이 생명 되신 예수님을 마음속으로 모셔드릴 수 있도록 해야 되는 거예요. 그죠?
아멘.
이 전도가 왜 중요한가 하고 했더니 하나님께서 창세를 택하신 사람들 모르잖아요. 그죠? 그리고 스스로 영혼이 죽었는데 하나님 알 수가 없잖아요. 하나님이 살려주셔야 되는 거예요.
아멘.
어떤 사람을 통해서 살려주십니까? 성령 하나님 통해서 살려주신 거예요.
아멘. 아멘.
성령 하나님께서 언제 살려주신가 했더니 생명 되신 예수님을 전도할 때 그때 성령이 하신다.
아멘.
아멘. 그러니까 듣든지 안 듣든지 때려왔든지 뭐든 전하라는 말씀이 거기 나옵니다.
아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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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생명을 전할 때 택하신 사람이면 성령이 역사하셔서 믿음을 주신다니까. 그래서 어린이라도 주여 부르게 하시고 하나님 아버지라 부르게 하시는 거예요.
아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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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우리 변호사님, 목사님 언제 주여 불렀어요? 목사님 언제 주여 불렀어요? 주여, 주여 첫 번째 부른 언제? 날짜 알아요? 주여 언제 불렀냐고요?
주여.
주여.
안 들려요, 제가.
하나님 아버지 언제 불렀냐고?
아니,
교회 신앙생활하면서 주일학교 때부터 교회 나왔어요? 아니면 학생 때부터 나왔어요? 언제 교회 나오셨어요? 교회를 언제 나오셨냐고?
교회 모태신앙.
신앙생활 언제부터 했냐고?
뭐라고 그러죠?
모태신앙이에요. 귀가 잘 안 들려서요.
조금 모르면 귀가 잘 안 들려요.
음, 미안해, 미안해. 어, 신앙생활을 언제부터 하셨어요?
어렸을 때부터.
어렸을 때부터. 최초의 교회 가실 때 언제예요?
목사님 마이크를 가까이 대고 말씀하세요.
어.
네, 그렇게.
그럼 들려요? 아, 최초에 교회 가신 때가 언제예요?
최초에
네, 교회 가신 때.
교회 갈 때요?
네.
처음에 언제냐고요?
네. 네. 어렸을 때.
어릴 때 같이.